소금과 빛이 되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 필라 안에서 목사는 가정에서도 목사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목사는 세상에서도 아, 저분 목사님이다, 정말 인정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죽도록 충성하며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잘 받고 핍박도 이기게 하시고
저희들이 성찬을 나눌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지치고 상한 영혼들을 위로하시고 회복과 치유의 기적을 맛보게 하시며 떡과 포도주를 통하여 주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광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오,
미안하다. 미안하다.
You don't care.
예광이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예배 드리고 또 은혜 받게 하시며 또 3월 달에 생일을 맞은 박승국 목사님, 강혜광, 앤서든, 허영준 집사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복된 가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집사님 또 우리 온 학생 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애찬을 준비한 손길에 축복하시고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도 은혜 주신 하나님께서 더 건강하게 하시고 이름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생활 가정에 하나님의 신령한 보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이가 자라며 강해지게 하시고 지혜가 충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을 향하여서 너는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고 말씀했습니다. 활 쏘는 자가 너를 군박하였지만 요셉의 발이 견고하여 그들을 꺾었다고 이야기했는데 이러한 하나님 축복을 주님께서 은혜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 자라게 하시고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복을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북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